안녕하세요. 영화평론가 이동진입니다. 일본의 거장 기타노 다케시 대표작 하나비가 채널 씨지비 더 굿무비를 통해서 방송됩니다. 삶과 죽음, 그리고 사랑과 허무에 관한 이야기들을 강렬하고도 선명하게 그려내고 있습니다. 영화 하나비에서 제가 선택한 결정적인 한 장면은 주인공 니시가 은행을 터는 장면입니다. 대사는 물론 소리도 없이 간단하고 느긋한 실내 장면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긴장감이 시종 넘치는 인상적인 장면이죠. 영화 하나비의 느낌을 한마디로 요약하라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겨울 가장 조용한 바다. 채널 씨지비 더 굿무비를 통해서 방송되는 영화 하나-비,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